안녕하세요 여러분, Hanijemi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라이브 안내만 드리려고 합니다. 내일 저녁 토요일이에요. 4월 9일, 네, 4월 9일 토요일 저녁 8시에 여러분과 함께 54번 예상문제 라이브를 한 번 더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문제를 보여드리고요. 여러분이 다 써보고 나서 라이브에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문제 안내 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시면은요. 2년이 넘게 지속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하루 종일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가족 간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가사노동으로 인한 갈등과 스트레스 지수가 급격히 증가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가사노동으로 인한 가족 간의 갈등을 줄이는 방법에 대하여 아래의 내용을 중심으로 자신의 생각을 쓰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작은 문제 3개가 가족들 사이에 생길 수 있는 갈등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특히 가사노동으로 인한 갈등이 심각한 원인은 무엇입니까? 가사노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바람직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세 가지 작은 문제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은데요. 그냥 들어왔다가 라이브 듣기만 하고 나가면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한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의 글 두 개를 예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개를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아, 저렇게 써도 되는구나. 나는 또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두 개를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잘 안 보이나요? 선생님이 크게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2년이 넘게 지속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하루 종일 계속 가족과 함께 시간이 보내야 한다. 가족 관계가 좋아도 이렇게 긴 시간을 보내는 게도 한계가 있다. 가족들 사이에서 생길 수 있는 갈등이 있을 것이다. 처음에는 뭐가 뭔지 몰라서 무서워서 계속 집에서 지낼 수 있다. 그런데 2년이 넘게 지속되고 있으며 서로 스트레스가 생기고 게다가 지금도 쌓고 있기 때문에 싸움할 때도 많아지고 있다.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아주 답답한 갈등도 어쩔 수가 없다. 특히 가사노동으로 인한 갈등이 심각한 원인은 무엇보다 끝이가 보이지 않는 것이다. 주부는 가사노동만이라도 힘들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더욱 집안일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집안일 하나하나로 신경 써야 한다. 어느 정도의 기간이라며 참을 수 있지만 얼마나 더 견딜 수 있을까 불안한 마음도 당연히 있을 것이다. 가사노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바람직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우선 빨래, 청소, 식사, 설거지 등의 집안일을 주부 혼자 하지 않고 서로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이 해야 그 힘든 고생을 깨달을 수 있다. 그리고 주부에게 혼자서 마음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시간이나 공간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앞으로도 지속될 사회 거리두기, 그래도 마음만은 거리를 곁에 두고 서로 배려하면서 지지 않고 위로의 말을 하면서 사는 게 해결 방법이라고 본다. 네, 선생님 요거 틀린 부분 수정하기 전이라서 틀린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정도 쓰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자, 다음 예식을 한번 볼게요. 최근 몇 년 동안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었으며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시간이 증가했다. 하지만 가족과 같이 보내는 시간이 늘어남으로 인해 가족 간의 갈등도 많아졌다. 여러 가지 이유들로 가족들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다. 우선 의견 차이 때문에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 특히 경제나 정치에 대해서 가족들의 의견들이 대조하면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가정에서 우리의 불만족 모습을 가족에게 보여줄 수 있다. 따라서 우리의 감정이나 답답한 특성들에 대해서도 싸우게 된다. 많은 갈등의 유발로 특히 가사노동이 들 수 있다. 가사노동을 부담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가족에서 한 명은 항상 집을 정리하면 많은 부담을 느낄 수 있다. 그 한 사람은 집안일에 대해 균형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 게다가 가사노동이 귀찮아서 부담도 느끼는 가족이 쉽게 짜증나고 갈등을 시작한다. 가사노동에 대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족들의 책임을 정해야 한다. 가사노동 분담으로 각 사람의 책임을 불 수 있고 평등하게 가사를 맡긴다. 그리고 가사를 분담해도 가족이 바쁘질 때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갈등을 막기 위해서 소통이 아주 중요하다. 가족이 서로의 감정이나 힘듦을 차분하게 표현해야 갈등 없이 가사노동을 챙길 수 있다. 네, 어때요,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그 학생들이 쓴 글을 전혀 수정하지 않고 읽어드렸어요. 물론 수업 시간에는 이 틀린 부분을 수정을 해서 다시 쓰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잘 쓴 글만, 실수가 하나도 없는 글만 예시로 보면 조금 아, 나는 저렇게 쓸 수 없는데 이렇게 생각을 할까봐 조금 실수가 있는 글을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 샘플이 여러분들도 이 정도 쓸 수 있으면 정말 잘 쓰는 거예요. 못 쓰는 친구들이 아니죠, 이 정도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쓰고 열심히 생각을 해서 쓴 후에 내일 라이브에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내일 저녁 라이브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